메뚜기 어딨지?
이리 와라. 지금 쏘다.
놀자. 메뚜기가 어딨나?
가다 당했어.
어? 메뚜기 어디 갔죠?
응? 메뚜기.
어? 저기 있네.
응?
메뚜기. 메뚜기 어딨어? 메뚜기야, 이리 와, 놀자. 해.
메뚜기야.
이리 와.
할아버지, 메뚜기 빠졌어요.
할아버지 메뚜기 없어졌단다. <laughs> 할아버지 메뚜기 잡으러 갔나? 응?
응.
어, 그렇구나. 할아버지 메뚜기 잡으러 갔구나. 메뚜기야, 어딨니?
메뚜기야, 자고 있대.
자고 있어?
응.
어, 그렇구나. 메뚜기가 자고 있나봐. 응?